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송도 솔숲에 왔습니다. 오늘 어버이날이라서. 예, 안녕하세요. 요 뒤에 오시죠. 어머니하고 같이 걸으러 왔습니다. 어머니가 병원에 요즘 허리 때문에 입원해 계신데 허리 치료를 좀 빨리 낫게 하기 위해서도 있고, 또 어머니가 또 바람도 한번 쉬고 점심도 같이 먹고 할 생각입니다. 엄마, 자, 다리 아프나? 괜찮나? 참을만 하지? 요 날씨 얼마나 좋아. 이렇게 와가 걷고 일하면 좋지. 한 바퀴만 돌자. 밀어, 밀어. 좀, 좀 쉬든지. 좀 쉬어.
무속이 앉는 게 아닌가?
아니, 가다가 조금 앉아 쉬고, 또 가다가 걷고. 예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와사풍이 오셔서 얼굴이 한 85%가 왼쪽으로 돌아갔었죠. 그래서 그때 맨발 걷기를 한 보름 정도 같이 걸었는데 거의 보름 만에 거의 얼굴이 정상 100%로 다 돌아오셨습니다. 그래서 효과를 걸어보시고 입증하신 거죠. 빨리 좀 맨발 걷기를 걸으셔서 건강이 좋아져야 될 것 같은데 자꾸 안 걸으시려고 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간호사들 친절해?
아이고, 친절하고 말고 밥을 어떻게 다 먹었나?
지원이하고 한테 할 말 없나?
응?
지원이하고 효리한테. 은서.
얘기하라고?
얘기해봐라. 뭐 할 말 없나? 가만히 있어봐.
은서야.
잠깐만. 자, 들고.
<laughs> 여기다 대고 말해?
너무 가까이 대지 말고. 귀에 대지 말고.
은서야.
지원이
지원아.
말해. 하고 싶은 말 하라고. 공부 잘하고 뭐 얘기해.
아니, 어린이날인데 오늘 올 줄 알았더니 아빠 따라서 할머니는 여기 솔밭에 왔다.
여기 내려. 이렇게. 여기 봐야, 카메라를 봐야지.
어.
여기. 그래가.
그래, 그동안 공부 잘하고, 에? 애들 들어?
이게 나중에 보여줘야지 내가.
어. 지원이도 아빠 따라서 한번 와, 에?
요 와서 같이 걷자 그래라.
에. 여기 솔밭에 와서 같이 걸어, 에?
사랑해 그래라.
그래, 사랑해.
여길 봐야, 여길 봐야지. 여길 보고.
어.
손 한번 흔들고.
어.
여러분 뭐 어버이날 잘 어떻게 부모님들하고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아, 효도가 뭐 지켜보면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부모님들은 그냥 자식들하고 같이 잠시라도 시간을 보내는 게 부모님들의 가장 기뻐하시는 일 같습니다. 날씨 좋은 날 한번 같이 이렇게 나오셔서 걸어보시면 정말 힐링도 되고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멋진 어버이날이 기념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당장 모시고 <laughs> 한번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건강이 좋아지신다는 거겠죠. 여러분 보세요. 여기 이제 지나가다가 요 폭포가 있어서 한번 어머니하고 발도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발 이래 이래 해보소. 이래. 어? 시원하잖아. 시원합니다. 포항에 이렇게 좋은 데가 많습니다. 특히 여기 송도 솔숲이 아마 어른도 그렇고 가족들이 와서 걷기에 아주 적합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주말에 집에만 계시지 말고 꼭 좀 나오셔서 이렇게 부모님하고 이렇게 물장구도 치고 한번 걸어 보시길 바랍니다. 어머니도 되게 기분 좋아하시네요. 엄마 나오니까 어떻노? 기분 좋나? 어? 좋아? <laughs> 그 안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오는 게 훨씬 낫지.
많이 한다.
아니, 그런 거 아무리 해도 크게 효과 없다니까. 밖에 나와서 햇빛을 사람이 받아야지. 햇빛 받고 발에 물 담그고 이래가 걷고 이래야 좋은 거지. 동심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오늘 어버이날 뭐 제대로 한 것도 없는데 엄마하고 이렇게 같이 나와서 걷고 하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
멈추네.
시간 다 되니 물이 멈췄네. 좀 나오다가 좀 있다가 또 없어지고 하는가 봐. 자, 다시 걸으러 갑시다. 예, 걷고 계신데요. 오늘 또 어버이날인데 이렇게 같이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안 힘들지? 크게 안 힘들지? 힘들어? 힘들어?
아이고, 멋진 이벤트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얼마인지 봐라. 열어봐라, 얼마.
우와, 모자 시간에 보기 좋습니다.
근데 언제 오셨어요?
빼봐라.
애기들하고 논다고. 예. 보기 좋습니다. 우와, 어머니 부자시네.
아이고, 아이고.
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어머니 그거 언제 다 하세요? 우리 한 개씩 나눠주세요.
어제 아들이 경기가 안 좋아갖고.
좋겠다, 어머니. 경기 더 좋아질 때.
아니, 엄마 주면 또 엄마 다시 돌려줄 거 아이가. 오늘 어머니하고 맨발 걷기를 잘 하고 마쳤습니다. 예.
보통한데 세상에 발 닦을
엄마 오늘 걸어보니까 어떠노? 여기 봐봐. 걸어보니까 어떠노? 좋았나?
좋아.
내일 또 갑시다. 예. 예. 어버이날 축하합니다.